세련된 이미지로 사랑받는 배우 김남주 씨는 1992년 미스코리아 경기진 출신으로 2005년 김승우 씨와 결혼해 아들, 딸 두 자녀를 두고 있고 자녀교육에 열정적인 부부로도 유명한데 딸은 상위 5% 영재라고 해요.
사고 낸 거 다 알아요.
김남주 씨 최근 김강우, 차은우 씨와 함께 은수연 역으로 6년 만에 드라마 원더풀월드에 출연하며 인상 깊은 연기를 펼치고 있죠. 김남주 씨 요즘 가방 속에 넣고 다닌다는 인생네컷 사진을 보여주었고 남편 김승우 씨와 함께 찍은 커플 사진이 눈길을 끌었는데요. 아이들이 커서 남편 김승우 씨와 보내는 둘만의 시간이 많아졌다며 둘이 운동하며 코엑스를 지나가다가 아이들이 여러 번 찍고 와서 보여주던 인생네컷이 있길래 엄마 아빠도 해보자는 마음으로 커플 사진을 찍어봤는데 금방 찍히던데요. 라고 했고 너무 재미있었다고 말하며 밝게 웃었습니다.